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천 원 안팎이던 배달비가 요즘에는 육천 원, 거기에 더해서 만 원까지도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직접 매장으로 음식을 가지러 가는 소비자들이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치킨 한 마리를 배달로 시켜 먹으려고 해도 배달비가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 넘어버리기 때문에 음식값에 배달비 포함하면 삼만 원에 육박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배달비는 배달 라이더들이 다 가져가는 걸까요? 배달비는 오르지만 라이더들은 계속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는데, 만약에 고객 배달비가 육천 원이면 라이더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요, 이 중에서 한 삼천삼백 원 정도 가져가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러면 나머지는 일반 음식점이 다 가지고 갈까요? 일반 음식점에서는 오히려 배달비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. 전체 배달비가 칠천 원이라고 치면 고객이 육천 원을 부담하고 음식점이 천 원을 부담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손님이 내는 배달비 말고도 업주가 지불해야 되는 배달비가 따로 있는 거예요. 플랫폼 업체에서 가져가는 수수료를 줄이면 배달팁은 충분히 줄어들 것 같은데요. 결국 배달앱 측에서 수수료를 줄인다던가 자영업자 측에서 줄인다던가 합의점을 찾아야 할 텐데, 결국에 이렇게 그 누구 하나 양보하지 않고 배달비만 계속 지속적으로 올리면 결국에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려는 소비자들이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요. 과연 배달앱을 이용하는 소비자들은 줄었을까요? 십 개월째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결국 소비자 이탈에 배달앱 운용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할인 경쟁에 속속 나섰는데요. 쿠팡 와우부터 배달의 민족 그리고 요기요까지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